안녕하세요. 저는 사십구 대 총학생회장 후보 이기현입니다. 저는 병역을 마친 스물다섯 살이며 현재 치기공과 학회장 및 한울 학회장 연합회 부학회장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천이십삼 학년도 제사십구 대 부총학생회장 후보 시각디자인과 이십일 학번 조율희입니다. 현재 시각디자인과 대의원과 제삼십칠 대 청아대의원회 부의장을 맡고 있습니다.
저는 학회장 및 학회장 연합회 활동을 하며 여러 학우들과 활발히 소통을 해왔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저는 총학생회장이 되어서도 더 많은 학우들과 의미 있는 소통을 하고 싶은 마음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자치기구 최고심의 의결기구인 대의원회 부의장과 과 학생회로서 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는 많은 행사를 기획하고 진행해왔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누군가를 도와주고 이끌어가는 것에 능력이 있다고 확신하였고, 그 역할이 총학생회 내부에서 부총학생회장이라고 판단되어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신구대학교에서 가장 필요한 것은 학우들의 관심이라고 생각되어 학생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수용하고 함께 문제를 해결해 나가며 점차 신구대학교를 학우들이 원하는 학교로 만들어가기 위해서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첫째로 소통 부분에서 학우들과 총학생회 인스타그램으로도 소통을 하고 싶습니다. 에스엔에스를 많이 활용하는 요즘 학우들에게 편하게 다가가고 싶은 마음을 담았습니다. 둘째, 학교 주변 제휴업체 증진으로 신구대학교 재학생들이 보다 더 편리하게 주변 상권을 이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셋째, 학생 참여 동아리 프로그램을 만들어 학우들의 즐거운 학교 생활을 함에 있어 앞장서겠습니다. 이 외의 공약들에 대해서는 저희 입후보자 포스터를 통하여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강조하고 싶은 공약은 다양한 교내 문화 프로그램 진행입니다. 신구대학교에서 이천이십삼 학년도에 추구하는 방향은 가능성이라고 생각됩니다. 현재 삼십육 개의 학과와 내년에 신설되는 두 개의 학과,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 처음 시행될 자율전공학과까지 다재다능하고 창의적인 인재 양성을 위해 신구대학교에서 많은 가능성을 학우들에게 제공할 예정입니다. 그에 맞춰 저희 후보단도 신구대학교 재학생들이 다양한 가능성을 경험하고 시야를 넓힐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자 더 다양한 교내 문화 프로그램을 진행시키려고 합니다. 코로나십구가 만든 많은 제한사항들이 해소가 되고 있는 지금 학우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기대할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들을 진행시켜 신구대학교 재학생들의 성장의 기회를 마련하여 함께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항시 고민하고 넓게 움직이는 총학생의 모습을 보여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학우들을 위하여 만들고 싶은 학우들이 원하는 학교, 그런 학교를 만들 수 있는 기회를 주시면 제가 약속드린 내용들을 학우들과 함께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추구하는 방향성은 학우들이 원하는 학교 만들기입니다. 대학교는 작은 사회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절대 적은 인원으로 구성된 집단이 아니기 때문에 각기 다른 사람들의 불편사항, 고민, 걱정들이 부득이하게 존재합니다. 그런 걸 해결하기 위해 총학생회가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학우들의 불편사항, 고민, 걱정 등을 귀 기울여 수렴하고 함께 방안을 모색해 나가며 문제를 해결해 나가면 더 나은 미래로 가는 신구대학교를 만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신구대학교 재학생들이 보다 더 나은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총학생회에 대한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매사에 성실한 자세로 임하겠습니다.
거짓없이 투명하고 깨끗하며 항상 겸손을 유지하는 부총학생회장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사십구 대 총학생회장 후보 이기현,
부총학생회장 후보 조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